안녕하세요. 파일코인티비입니다. 오늘은 칠월 삼십일입니다. 일단 시가총액부터 보고 가도록 할 거고요. 오늘은 간단하게 어, 뉴스를 준비를 했습니다. 일단 시가총액은 이 점 오조 달러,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삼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요. 비트코인 점유율 조금 빠졌고 이더리움 십육 퍼센트, 비트코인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사 퍼센트 하락했고요. 이더리움은 영 점 구 퍼센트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솔라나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오 점 삼 퍼센트 하락했고 거의 비엔비 코인이랑 격차가 막 크게 나진 않는데 그래도 조금 좋은 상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현재 파일코인은 시가총액 삼십팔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사 퍼센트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어피티에 들어와서 이제 파일코인 차트를 보게 되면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아래에서 어 약간 횡보하는 이런 느낌이 있고요. 어, 굉장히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, 물 안 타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한 육천이백 원 정도 하잖아요. 그래서 물을 조금 조금씩 타서 어, 수량을 조금 늘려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, 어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 보게 되면은 그래도 어, 파일코인이 꾸준하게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계속 추가적으로 구매를 하고 있어요. 예, 곧 있으면 이제 백오십만 개, 그 이상 이백만 개까지 금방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대시보드는 큰 상황 없고요. 어제 이제 말씀드린 대로, 어, 큰 변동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칠월 말이 되었어요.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내일 이자가 지급이 돼야 되는데 조금 더 빨리 지급이 됐습니다. 칠월 말 저희 토탈시프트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자 그리고 원금 지급이 완료가 됐고요. 이렇게 천 개, 천 개, 만 개, 이천 개, 만 이천 개, 뭐 이천 개 이런 식으로 이제 이자 원금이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매월 이 회씩 이자 원금이 지급이 되고 있고요. 기간에 따라서 어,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셔서, 음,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천 개 기준으로 이십오 퍼센트의 이자가 지급이 되고요. 오천 개 기준으로는 삼십 퍼센트, 만 개 기준으로는 삼십오 퍼센트 이자가 지급이 되고, 칠월 십육일부터 삼십일일까지, 내일까지죠. 내일까지 모집을 해서 팔월 일일 날 계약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제 조만간 이제 공지를 드리겠지만 이 퍼센트가 전체적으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하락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파일코인을 예치를 해 두시면 굉장히 큰 이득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희가 이 채굴을, 이거를 파일코인을 채굴해 가지고 드리는 거고, 여러분들이 천 개를 맡기든 오천 개를 맡기든 만 개를 맡기든 저희가 사용하는 게 아니고 얘가 담보로 들어갑니다. 예, 담보. 어디 담보로 들어가냐면 여기 보시면, 예, 여기 담보량 있잖아요. 파일코인을 채굴하기 위해서는 일 테라바이트 실링 하는데 사 점 칠삼 개 담보가 들어가요. 그래서 이 담보금으로 여러분들의 파일코인이 사용이 되는 거다. 제 회사에는 기계가 있기 때문에.
그래서 어 이렇게 담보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처음에 채굴을 하게 되면은 이십오 퍼센트만 먼저 선 지급이 되고요. 칠십오 퍼센트 같은 경우는 육 개월에 거쳐 가지고 나눠서 저희 회사 지갑으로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를 합쳐 가지고 저희가 팔 개월 차, 구 개월 차, 십 개월 차, 그리고 십일 개월 차에 총 한 달에 어, 한 번씩 사 개월간 이자가 지급이 되고, 그 다음에 십이 개월 차에 원금이 지급이 되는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활용을 해주고 계시니까요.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파일코인 활용하셔가지고 수량은 늘려가지고 최대한 그 원금 멘징을 할 수 있게끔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오늘은 간단하게 어, 칠월달 말 이자 원금 지급에 대한 소식을 전달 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드리고 내일은 또 알레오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계십니다. 감사합니다.